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작은 영웅, 만능 고정핀 1.1cm 실버클립 6개가 2750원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마켓플랜 다용도 선정리 클립으로 깔끔함을 더하세요. 50개의 블랙 클립이 4,500원. 엉킨 선들을 말끔하게 정리하고 산뜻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정리, 엔더 벨크로 케이블 타이, 블랙, 화이트, 그레이 세 가지 색상으로 더욱 편리하게 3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안전모의 고글과 헤드랜턴을 튼튼하게 3개의 노란색 고정 클립으로 안전을 더하세요. 20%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코멧 스틸 클립으로 서류를 깔끔하게 넉넉한 500개 입 2개 놀라운 할인가로.